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수정입니다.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릴 깊이 있는 지식 탐험 오늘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과 전문의 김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혹시 청취자 여러분 중에서도 매년 감기를 달고 사시거나 양치를 열심히 해도 입냄새와 충치 고민이 계속되는 분들 계신가요?
네, 아마 많으실 겁니다. 특히 이제 50대에 접어들면서 면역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실 때 이런 걱정들이 더 커지기도 하죠.
맞아요. 저도 주변에서 그런 이야기 많이 듣거든요. 그런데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주제가 이런 고민들을 아주 간단하고 또 비용도 거의 안 드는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소금물 가글인데요. 이게 사실 아주 흔하고 평범해 보이지만 그 속에 숨겨진 건강 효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소금물 가글이요? 저 어릴 때 목 아프면 엄마가 해주셨던 기억은 나는데 그게 그렇게 효과가 대단한가요? 구체적으로 왜 좋은 건지 오늘 좀 확실하게 파헤쳐보죠.
좋습니다. 아주 좋은 주제예요. 크게 네 가지 핵심적인 과학적 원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삼투압 작용이에요.
삼투압이요? 학교 다닐 때 배운 것 같은데 가물가물하네요.
하하, 그렇죠. 쉽게 말해서 우리 몸속 체액 농도랑 비슷한 약 0.9% 농도의 소금물을 사용하는 건데요. 이 농도의 소금물이 목 점막에 닿으면 세균 입장에서는 살기가 아주 힘든 환경이 되는 거예요.
아, 세균이 살기 힘든 환경을 만들어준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염증이 생긴 부위, 그러니까 목이 붓거나 아픈 부위에 닿으면 그 부어있는 조직 안에 불필요한 수분, 즉 염증 물질을 바깥으로 이렇게 쏙 빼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삼투 현상 때문에요.
아, 단순히 소독만 하는 게 아니라 부기를 빼주는 효과까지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목이 칼칼하거나 초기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또 인후염 같은 게 있을 때 소금물 가글을 하면 증상 완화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제가 아는 어떤 72세 어르신은 환절기마다 목이 불편하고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이걸 꾸준히 하시고는 정말 좋아지셨다는 사례도 있어요.
와, 72세 어르신 사례까지 정말 솔깃한데요? 그럼 그 삼투압 말고 또 다른 원리가 있나요?
네, 두 번째는 구강 내 산도 조절 기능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나면 특히 단 음식이나 탄수화물을 먹으면 입안이 금방 산성으로 변하거든요.
네, 그렇죠. 뭔가 텁텁해지고 그렇잖아요.
바로 그때 충치균이 가장 신나서 활동을 시작합니다. 산성 환경을 아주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 소금물은 기본적으로 알칼리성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가글을 하면 이 산성 환경을 빠르게 중화시켜서 충치균이 번식하기 어려운 약간 알칼리성에 가까운 환경으로 되돌려주는 거죠.
오, 그럼 커피나 초콜릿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필수겠네요.
그렇죠. 식후에 바로 양치하기 어려울 때 소금물 가글이라도 해주면 충치 예방에 분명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원리는 뭐죠? 입냄새에도 효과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세 번째는 입냄새 제거 효과인데요. 입냄새의 주범 중 하나가 사실 칫솔질로 잘 제거되지 않는 곳에 숨어있는 세균들이에요.
예를 들면 혀 가장 안쪽이라든지 편도 주변의 작은 틈새 같은 곳이요.
아, 양치해도 뭔가 개운하지 않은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그런 것 때문이군요.
맞아요. 이런 곳에 있는 혐기성 세균들이 단백질을 분해하면서 휘발성 황화합물이라는 그 불쾌한 냄새를 풍기는 가스를 만들어내거든요. 근데 소금물 가글을 하면 이 세균들의 활동 자체를 억제할 수 있어요. 특히 혀 뒤쪽이나 목구멍 근처까지 깊숙이 가글을 해주면 효과가 더 좋죠.
아, 원인균의 활동을 직접적으로 줄여주는 거군요. 자기 전에 하는 게 특히 효과적이라고 하던데요.
네, 아주 좋은 포인트입니다. 밤에는 침 분비가 줄어서 세균 활동이 더 활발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전에 가글을 해주면 밤새 입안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아침 입냄새 예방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소금물 가글 후에 구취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결과들이 있습니다.
듣고 보니 정말 팔방미인인데요. 마지막 네 번째 원리는 뭔가요? 면역력과도 관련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네 번째는 면역력 지원 효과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데요. 소금물 가글은 입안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침 분비를 자연스럽게 촉진하는 효과도 있고요.
점막이 촉촉하고 침이 잘 나오는 게 왜 면역력에 중요하죠?
입안 점막과 침은 우리 몸의 1차 방어선 역할을 하거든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이러스나 세균을 물리적으로 가두고 또 침 속의 면역 성분들이 이들을 무력화시키는 역할을 해요. 근데 입안이 건조하면 이 방어막이 약해지는 거죠.
아, 그래서 입이 마르면 감기에도 잘 걸린다고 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소금물 가글이 점막을 보호하고 침 분비를 도와서 이 1차 방어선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일종의 지원군 역할을 하는 셈이죠. 실제로 일본에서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소금물 가글을 꾸준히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감기 발병률이 무려 40%나 낮았다는 결과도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40%요? 와, 정말 대단한 수치네요. 특히 이제 50대 이후로 면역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이런 간단한 습관으로 면역력을 지원할 수 있다니 이건 정말 꼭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비용도 거의 안 들고요.
맞습니다. 가성비 최고의 건강관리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감기 예방, 충치 억제, 입냄새 제거, 면역 지원까지. 정말 다양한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는 셈입니다.
정말 매력적이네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아무렇게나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제대로 된 방법이 중요할 텐데 혹시 사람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있을까요?
아, 정말 많습니다. 효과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계세요. 가장 흔한 실수가 바로 농도와 온도, 그리고 가글하는 방법 자체입니다.
농도요?
그냥 소금 적당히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적당히가 어렵죠. <laughs> 너무 짜게 하면 오히려 입안 점막을 자극해서 상처를 낼 수도 있고요. 반대로 너무 싱거우면 삼투압 효과나 살균 효과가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 그럼 이상적인 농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우리 몸의 체액 염분 농도와 유사한 약 0.9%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보통 물 한 컵, 그러니까 200ml 정도의 소금을 반 티스푼, 약 2g 정도 넣은 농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 200ml에 소금 반 티스푼 2g 기억해둬야겠네요. 온도도 중요하다고요. 찬물로 하면 안 되나요?
네, 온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물은 잇몸이나 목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가장 좋은 건 우리 체온과 비슷한 약간 미지근한 물입니다. 만졌을 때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정도요.
미지근한 물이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가글하는 방법은요? 그냥 입에 넣고 오물오물 헹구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
그게 가장 흔한 오해 중 하나입니다. 입안만 헹구는 건 충치 예방이나 입냄새 제거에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목 안쪽의 감기 예방이나 인후염 완화 효과는 보기 어렵습니다.
아, 목적에 따라 방법이 좀 다르군요.
그렇죠. 목 건강까지 챙기려면 고개를 뒤로 충분히 젖힌 상태에서 입을 벌리고 아 소리를 내면서 가글액이 목구멍 깊숙한 곳까지 닿도록 해야 합니다. 가르르르 하는 소리가 나도록요.
아, 네네. 어릴 때 엄마가 시키셨던 바로 그 방법이네요. 시간은 얼마나 해야 하나요?
이 상태로 최소 30초 이상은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소금물이 충분히 작용할 시간이 확보되거든요. 생각보다 30초가 꽤 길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30초. 네, 한번 해봐야겠어요. 가글 하고 나서는 바로 물로 헹궈도 되나요?
아니요. 가글 후에 바로 물이나 다른 음료로 헹궈내면 소금물의 유효 성분이 다 씻겨나가 버리겠죠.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가글 후 최소 30분 정도는 아무것도 먹거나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 그것도 중요한 팁이네요. 30분 동안은 참기. 횟수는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자주 하면 더 좋은가요?
아닙니다. 뭐든지 과유불급이죠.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점막을 자극하거나 건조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하루에 1, 2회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 건데 절대 삼키시면 안 됩니다.
네, 삼키면 안 된다는 건 꼭 기억해야겠네요. 마지막으로 양치질과의 순서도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양치 전에 하나요, 후에 하나요?
이건 명확합니다. 반드시 양치질을 먼저 하고 나서 소금물 가글로 마무리하는 것이 맞습니다.
아, 양치 후에 하는 거군요. 왜죠?
치약처럼 치태, 플라크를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기능은 없거든요. 양치질로 먼저 이물질이나 음식 찌꺼기, 치태를 깨끗하게 제거한 다음에 칫솔이 닿지 않는 부분이나 목 안쪽을 소금물로 헹궈서 보이지 않는 세균을 관리하고 점막을 보호하는 순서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아하, 이제 완벽하게 이해됐어요. 농도 0.9%, 온도 미지근하게, 시간 30초 이상.
방법, 목적 가글, 가글 후 30분 금식, 횟수 하루 1, 2회, 순서 양치 후. 정말 꼼꼼하게 챙겨야 할 게 많네요.
네, 조금 번거롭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이 원칙들을 지켜야 제대로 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습관이 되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네, 꼭 제대로 실천해 봐야겠습니다. 그럼 이 효과적인 소금물 가글 하루 중에 언제 하는 게 가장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골든타임 같은 게 있을까요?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골든타임이 두 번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이나 다른 음식을 먹기 전, 그리고 양치하기 전입니다.
엥? 양치 전에요? 왜죠?
밤새 자는 동안 우리 입안에서는 침 분비가 줄고 세균이 어마어마하게 번식을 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입안이 텁텁하고 냄새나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이때 물을 마시거나 음식을 먹으면 이 세균들을 그대로 삼키게 되는 거예요.
헉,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소금물 가글로 밤새 번식한 세균들을 한번 싹 씻어내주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물을 마시고 식사 후에 양치질을 하는 거죠.
와, 이건 정말 새로운 정보네요. 아침 기상 직후 양치 전에 꼭 기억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골든타임은 언젠가요?
두 번째는 예상하셨겠지만 바로 자기 전입니다. 이때는 순서가 중요해요. 반드시 양치질을 깨끗하게 하고 난 후에 소금물 가글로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아, 자기 전에는 양치 후에 하는군요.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잠자는 동안에는 침 분비가 급격히 줄어들어서 입안이 건조해지고 세균이 번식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 되거든요. 이때 소금물 가글로 입안 환경을 한 번 더 청결하게 정리해주고 점막을 축축하게 보호해주면 밤새 세균 증식을 억제하고 충치나 잇몸 질환, 그리고 아침 입냄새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군요. 아침 기상 직후 양치 전 한 번, 자기 전 양치 후 한 번. 이렇게 하루 두 번만 꾸준히 실천해도 정말 큰 변화를 기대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이 두 번이 가장 핵심적인 시간이고요. 필요하다면 식후 30분 정도 지났을 때나 혹은 외출했다가 집에 돌아왔을 때 추가적으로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미세먼지나 바이러스 걱정이 많을 때는 외출 후 가글이 도움이 될 수 있죠.
네, 상황에 따라 추가할 수도 있겠군요. 이제 소금물 가글에 대해 정말 많이 알게 된 것 같은데요. 그래도 몇 가지 궁금한 점들이 남아있을 것 같아요. 전문가님께 몇 가지 질문 드려도 될까요?
그럼요, 얼마든지요. 청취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가장 궁금한 건 이거, 평생 해도 괜찮은 건가요? 혹시 장기간 사용했을 때 부작용은 없을까요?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앞서 강조했던 올바른 농도와 방법, 횟수를 지킨다는 전제하에 평생 꾸준히 하셔도 안전합니다. 오히려 장기적으로 실천했을 때 노년기 구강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부작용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다행이네요. 그럼 이제 소금물 가글만 열심히 하면 치과 안 가도 되는 건가요?
하하, 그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치과 의사인데 큰일 날 소리죠. 소금물 가글은 어디까지나 구강 위생 관리를 위한 보조적인 수단이자 예방요법입니다. 이걸로 이미 생긴 충치나 잇몸 질환을 치료할 수는 없어요.
아, 역시 그렇죠.
네, 칫솔질, 치실 사용과 같은 기본적인 구강 관리와 함께 병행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이지 절대 치과 정기검진이나 필요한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씩은 꼭 치과에 가셔서 검진받고 스케일링도 받으셔야 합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예방은 예방이고 검진과 치료는 필수다. 또 하나 걱정되는 건 고혈압 환자분들인데요. 소금물이라서 좀 꺼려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네, 이것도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글액은 삼키는 것이 아니라 뱉어내는 거잖아요. 따라서 가글을 통해 우리 몸으로 흡수되는 염분의 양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혈압에 영향을 미칠 정도가 전혀 아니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올바른 농도와 횟수를 지켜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삼키지 않으니까 괜찮군요. 명쾌한 답변 감사합니다.
네, 혹시라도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십시오.
와, 오늘 정말 소금물 가글 하나로 이렇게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줄 몰랐어요. 너무나 간단하고 당연하게 생각했던 습관인데 제대로 알고 실천하면 감기 예방부터 충치, 입냄새 제거, 심지어 면역력 강화까지 정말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맞습니다. 핵심은 결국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째는 정확한 방법으로 하는 것, 둘째는 꾸준히 실천하는 것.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정확한 방법과 꾸준함. 정말 오늘 배운 내용들을 잘 기억해서 당장 오늘 저녁부터 실천해 봐야겠어요.
네, 꼭 그렇게 해보세요. 하루 딱 두 번, 길어야 총 1분의 투자잖아요. 이 작은 습관이 쌓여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아주 튼튼한 방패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의 몸이 먼저 그 상쾌하고 건강한 변화를 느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헤쳐본 소금물 가글의 놀라운 힘, 여러분께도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아주 사소해 보이는 습관이지만 그 속에 담긴 과학적 원리를 이해하고 제대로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이런 작은 실천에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더욱 좋겠죠.
네, 건강 정보는 나눌수록 좋은 거니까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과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릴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수정.
치과 전문의 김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